마태복음 7장 13절부터 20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문이 나오죠. 13절부터 14절까지 보시면 좁은 문과 그리고 큰 문이 나옵니다. 13절 보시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14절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그렇게 말씀하죠. 자, 좁은 문은 어떤 문입니까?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이 좁은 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그리고 그 좁은 문으로 가는 길은 길이 협착합니다. 그리고 찾는 자가 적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반면에 큰 문이 있죠. 큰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그 큰 문으로 가는 길은 넓다. 그리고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협착하여라고 하는 것은요, 고난을 뜻하는 단어와 유의어입니다. 그러니까 협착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제자가 가는 그 길이 고난의 길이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제 오늘 본문은요, 이제 산상수훈의 결론 부분이거든요. 이 결론 부분에 접어들면서 예수님은 이 서두에 말씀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 팔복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 팔복의 끝자락에서 제자들이 받아야 될 고난을 강조하셨습니다. 오늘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시면서도 이 고난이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좁은 문으로 가는 사람들은 명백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이 가는 그 길은 고난의 길이고, 예수님의 제자란 어떤 사람인가? 진정한 제자란 바로 좁은 길, 즉 고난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 바로 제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좁은 문이 어떤 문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 분명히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0장 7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 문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협착한 길은 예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곧 길이다. 내가 양의 문이다. 그러니까 이 좁은 문, 이 협착한 길은 우리 예수님이 가신 길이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그 삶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처럼 살면 이 땅에서 고난을 반드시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숙명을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반면에 큰 문, 넓은 길은 누구이죠? 그래서 15절부터 소개되는 바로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15절에 보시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하는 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큰 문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르침이고 그들이 제시하는 이 땅의 편안한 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양의 탈을 쓴 이리입니다. 자, 이건 무슨 말이죠? 겉모습으로는 진짜 목자인지 가짜인지 분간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지 그 식별 방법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자, 그 식별 방법이 뭐죠? 16절입니다. 16절 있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들을 알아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것은 바로 열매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자, 이 거짓 선지자들은요, 처음에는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어떤 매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떤 매력적인 외모와 뛰어난 언변과 또 호감을 주는 여러 가지 어떤 동작들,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로 처음에는 사람들의 마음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점점 그들의 삶 가운데 깊이 관여하고 침투할수록 여러분, 개인의 삶이 파괴되고 또 공동체가 와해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들이 역사하는 곳에 갈등이 증폭되고 미움과 시기와 원망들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런 열매들, 하나님 보실 때에 악한, 나쁜 열매들이 열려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시나무와 엉겅퀴에 비유하십니다. 가시나무와 엉겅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내고 아픔을 주는 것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분이에요.
환경은 힘들지만, 고난의 길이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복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길은 눈물 나고 힘든 일이지만 그 안에 주님의 만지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로와 참된 평안과 소망과 기쁨이 예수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밖에 가짜들, 거짓 선지자들과 함께하게 되면요, 길은 편한 길인 줄 몰라요. 보장된 안정적인 그런 길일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평안이 없는 거예요. 마음의 상처와 아픔과 쓰라림과 불안과 공포와 초조들, 이런 것들이 이 거짓 선지자들이 주는 그런 나쁜 열매들이죠. 자기 부인 없는, 그리고 십자가 없는 사람들이죠. 예. 그래서 이런 거짓 선지자들에게 사람은 자신의 야망을 이룰 수단과 도구, 디딤돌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처음에 호감은 사라지고요. 매력적인 그들의 모습은 사라지고 점점 탐욕과 교만으로 사람들을 지배하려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지배를 당하는 것이죠. 17절과 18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나쁜 나무는 아무리 노력해도 나쁜 열매만 맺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나무는요, 반드시 자연스럽게 좋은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정체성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내가 이렇게 뭐 열매 맺어야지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열매가 맺힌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밖에 있으면, 예수님 밖에서는 아무리 노력하고 인간의 노력, 인간의 선행, 인간의 어떤 그 열심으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결단코 맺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나무가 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접붙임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가지가 예수님이라는 줄기에 붙어 있을 때, 그리고 좋은 열매를 맺을 때 우리의 삶의 정체성이 결정됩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좋은 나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밖에 있는 자는 나쁜 나무라고 하는 것이죠. 인간의 선행과 인간의 노력은 아무리 열심히 산다 할지라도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 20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매로 나무를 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 나무고요. 그 나쁜 나무는 찍혀 불에 던져지게 될 것이다 라고 심판의 강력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나쁜 나무는 거짓 선지자들을 말한다 그랬죠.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따르고 자기도 스스로 그 거짓의 편에 선 자들을 포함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것이 믿음이 연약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여겨지는 그런 사람들을 향한 말씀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분명히 거짓 선지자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고요. 심판의 선언입니다. 아직 내 삶에 두드러지는 열매가 없다고 내가 심판받느냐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것은 이제 예수님 안에 있느냐 아니면 예수님을 따라 좁은 길을 걸어가는 예수님의 제자로 사느냐 아니면 거짓 선지자들의 그 길을 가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을 떠나느냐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세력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예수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구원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따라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누구를 왕으로 모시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뭡니까? 우리에게 남겨진 숙제는 바로 어떤 길을 선택하고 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사실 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가기로 결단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새벽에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로 결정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좁은 길, 좁은 문, 협착한 그 과정, 그 길을 주님과 함께 묵묵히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길이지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그 길은 영광스러운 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박수치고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는 넓은 길 가는 것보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을 선택하여 그 길을 걷는 자들이죠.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영광을 경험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그 길을 벗어나지 마십시오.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이 닥쳐도 끝까지 그 좁은 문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예수님 안에 있을 때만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만 우리는 구원을 경험하는 것이죠. 큰 문, 그 끝에는 멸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좁은 문, 그 끝에는 생명이 있는 것이죠. 그 생명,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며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된 길 되시며 양의 문이 되신 주님, 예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진정한 제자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제자로 살아가는 자에게 이 좁은 문, 좁은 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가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알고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며 그 길을 주님과 동행하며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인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막혀진 문제들을 열려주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